피를 맑게해주는 음식 뭘로 선택해야죠? 피를 맑게하는 음식으로는 여러 가지 있는데 예를 들면 마늘, 버섯, 솔잎, 양파, 해조류 등이 있고요. 식생활 습관의 변화로 인해 혈액이 서서히 오염되면서 혈액과 혈관이 점점 오염되면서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이 좁아지기 시작합니다. 뇌에서는 혈액의 압력을 높여서라도 혈액을 보내려 반응합니다. 그러다 보니 혈압이 높아진다고 하여 고혈압이라 합니다. 머리혈관이 막힐 때 나타나는 증상은 두통, 구토, 멀미, 어지럼증 등입니다. 우리 몸에 돌고 도는 피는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고 체내에 불필요한 물질들을 밖으로 배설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바쁜 현대인들은 대부분 인스턴트나 튀김류, 단당류 등의 과다 섭취로 인해 혈액이 탁해지기 굉장히 쉬운데요. 나중에는 관리하지 못하면 동맥경화, 뇌경색, 심근경색 등이 발생하게 돼요. 즉 피를 맑게 하기 위해서는 자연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식습관을 길들이는 게 좋아요. 특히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비타민 E와 몸속에 흡수되는 지방의 양을 줄여주는 게 좋고 배설작용을 돕는 식이섬유를 많이 먹어주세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맑고 건강한 피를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의 피를 맑게 해주는 대표적인 음식에는 양파가 있는데 혈액 속에 불필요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없애주기 때문에 혈관이 깨끗해지도록 도와준답니다. 또 마늘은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는 좋은 효과가 있지만 갑자기 마늘을 과하게 먹게 되면 설사할 위험이 있으니 적당히 드시길 바래요. 이곳에서만 찾을 수 있는 건강차는 한방의 고향으로 잘 알려져 있는 충북 제천에서 직접 제조되어 공급되는 순수 국산 한방 재료로 좋은 한방차입니다. 은행잎 혈액순환 개선과 심장, 폐 건강에 도움이 된다. 복분자 기억력 감퇴 개선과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준다. 산수유, 현기증과 식은땀, 허리와 무릎이 저린 부분을 개선해준다. 민들레, 고혈압과 당뇨, 빈혈을 예방하고 열을 내리는데 도움을 준다. 둥글레, 식은땀, 피로회복에 좋고 변비에 좋다. 페퍼민트, 메스꺼움을 해소해주고 두통 완화와 정신적 피로를 풀어준다. 규칙적인 운동뿐만 아니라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음식과 건강차를 함께 병행하면서 관리하는 게 좋답니다.